제가 살고 있는 집 이 층이 홍성사 사무실이며 삼 층은 저의 서재입니다. 그래서 제가 외출을 하지 않을 때에도 아이들의 얼굴을 볼 수 있는 시간은 저녁 시간이나 가족예배 시간뿐입니다. 얼마 전 토요일, 이제는 초등학교 이 학년이 된 승훈이가 저녁을 먹으러 내려간 제게 말했습니다. "아빠, 저를 위해 시간 좀 내주실 수 있으세요?" 어린애답지 않게 너무나 정중한 어투에 저는 순간 무슨 큰일이라도 난 줄 알았습니다. 그런데 승훈이의 말은 뜻밖에도 다음과 같았습니다. "시간이 되시면 저와 티비 한 번만 같이 보시지 않으시겠어요?" 저는 즉석에서 승훈이의 손을 잡고 티비 앞으로 가 함께 티비를 보기 시작했습니다. 아니, 정확히 말씀드리면 승훈이는 티비를 보았고 저는 티비를 시청하고 있는 승훈이를 쳐다보았습니다. 승훈이의 밝고 기뻐하는 모습을 뚫어지게 보고 있자니 왠지 저도 모르게 가슴이 찡해 왔습니다. 승훈이는 교인들로부터 존경받는 목사님보다는 자기와 함께 티비를 보아주는 아빠를 원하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승훈이는 티비를 보는 동안 제게 한마디도 하지 않았지만 그 표정은 프로그램이 끝날 때까지 흡족한 듯 보였습니다. 아빠가 자기와 함께 어린이용 프로그램을 시청해준다는 것 자체가 이미 자기 세상에 동참하였음을 의미하며 자기에게 귀 기울이고 있음을 뜻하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래서 그날 저는 승훈이와 중요한 약속을 한 가지 했습니다. 어떤 일이 있어도 일주일에 한 번씩은 승훈이와 함께 티비를 시청하겠다고 말입니다. 사랑은 수용하는 힘이며 수용이란 이해하는 능력일진데 이해는 듣는 것으로부터 가능합니다. 그러므로 사랑이란 곧 듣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사랑한다고 고백하는 우리에게 그래서 하나님은 언제나 먼저 들으라고 말씀하십니다. 수요 예배를 마치고 돌아오는 차 안에서 갑자기 셋째 승윤이가 물었습니다. "아빠, 왜 나만 검어요?" 네 아이들 중 세 아이들의 피부는 하얀데 승윤이만은 날 때부터 유난스레 검은색이었습니다. 이제 만 삼 년 십 개월이 된 승윤이는 예전과는 달리 형제들과 자신의 다른 피부 색깔을 의식하는 나이가 되었나 봅니다. 누가 뭐라고 그랬니? 네, 형아들이 놀려요. 그 다음 할 말이 갑자기 생각나지 않았습니다. 제가 잠시 머뭇거리자 마침 함께 차를 타고 있던 엘 집사님이 얼른 승윤이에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승윤아, 그건 나쁜 색깔이 아니라 튼튼한 색깔이야. 집사님을 봐. 이렇게 온몸이 하얘니까 매일 콜록콜록하고 병만 들지 않니? 하나님께서 승윤이를 특별히 사랑하셔서 너한테만 튼튼한 색깔을 주신 거야. 집사님의 설명에 승윤이는 흡족해 하였습니다. 그러나 피부색이 하얀 나머지 아이들이 마음에 걸렸습니다. 그 아이들이 하나님께서 나는 사랑하시지 않으셔서 약한 색깔을 주셨다고 잘못 오해할 수도 있을 것 같아서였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렇게 말했습니다. 하얀색은 하얀색대로 튼튼한 색이고 검은색은 검은색대로 튼튼한 색이야. 하나님께서는 우리 모두에게 꼭 맞는 튼튼한 색깔을 주시는 거야. 제 마음을 읽은 아내가 이렇게 거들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모두 다르게 지으셨어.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모두 최고가 될 수 있는 거란다. 아이들을 네 명이나 키우다 보면 모두를 동시에 만족해 하기는 퍽 어렵다는 사실을 늘 경험하게 됩니다. 이 아이를 칭찬하는 말이 다른 아이에게 상처를 줄 수도 있고 저 아이가 기뻐하면 이 아이가 토라질 수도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인간된 부모의 한계입니다. 그런데 우리 하나님 아버지는 어떠하십니까? 그분의 사랑은 누구에게도 상처를 주지 않습니다. 그분이 주시는 기쁨은 누구를 토라지게 하지도 않습니다. 왠지 아십니까? 그분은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을 개별적으로 아시고 우리의 체질을 아시며 우리의 속마음을 다 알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저희 부부와 아이들 사이에는 고의로 약속을 어기거나 알면서 거짓말할 경우에는 매를 한다는 약속이 있습니다. 그리고 중학교에 입학하기 전까지는 혼자는 전자오락실에 가지 않겠다는 약속도 있습니다. 한 아이가 몰래 혼자 오락실에 갔다가 그만 들통이 나고 말았습니다. 그것도 형제의 저금통에 있는 돈으로 말입니다. 약속대로 한다면 매우 심한 매를 맞아야만 했습니다. 형제의 저금통에 있는 돈을 꺼냈다는 것은 그 금액이 비록 몇백 원일망정 분명 도둑질이요. 그런 습관이 어릴 때 고쳐지지 않으면 바늘도둑이 소도둑도 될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매를 해도 눈에서 불꽃이 튈 정도로 심하게 해야 할 상황이었습니다.
하지만 저는 그 아이에게 단 한 대의 매도 때릴 수가 없었습니다. 그 아이만한 나이에 저 역시 누님의 저금통에서 돈을 꺼낸 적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대학생 시절에는 어머님께 책값을 속여 돈을 떼먹었습니다. 회사에 다닐 때는 과다 경비를 청구하기도 했습니다. 그것들 역시 모두 도둑질이었습니다. 따지고 보면 요행이 법망에 걸려들지만 않았을 뿐 저는 도둑 중에 상도둑이요 전과로 따지자면 수십 범도 모자랄 지경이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아이의 몸에 매를 댈 수가 없었습니다. 대신 아이에게 매를 건네주고 이렇게 말했습니다. 모든 것이 다 아빠 탓이다. 아빠가 잘못 살았고 아빠가 사랑하는 너를 잘못 가르쳤다. 아빠 종아리를 힘껏 열 대 치거라. 어린 자식에게 매를 맞는다는 것은 피와 살을 말리는 일이었습니다. 그러나 그날 밤 제게는 그 이외에 다른 방법이 없었습니다. 그것만이 저를 닮고 태어난 아이에 대한 속죄라 믿었습니다. 매를 들고 있던 아이가 갑자기 울부짖으며 제게 매달렸습니다. 아빠, 잘못했어요. 다시는 안 그럴게요. 저는 그때까지 그 아이가 그토록 간절하게 울부짖는 모습을, 애절하게 저를 쳐다보는 눈빛을 본 적이 없었습니다. 저는 아이를 제게서 떼어놓고 단호하게 명했습니다. 때려! 아이는 몇 번이나 더 제게 매달렸지만 그때마다 저는 더욱 엄한 표정으로 매를 명했습니다. 마침내 제 기세에 눌린 아이가 엉엉 울면서 제 종아리를 때렸습니다. 저 역시 울었습니다. 아이의 매가 아파서가 아니었습니다. 비록 피와 살을 말릴지언정 사랑하는 제 아이를 위해 저 자신을 내려놓을 때 저를 통로로 삼아 주님께서 그 아이의 마음을 붙들어 주심을 확인하는 기쁨의 눈물이었습니다. 속죄의 매가 끝나자 아이와 저는 부둥켜 안고 울면서 서로 사랑한다고 고백했습니다. 그리고 아이가 먼저, 그 다음에는 제가 하나님께 회개와 감사의 기도를 드렸습니다. 주님께서 인간을 구원하시기 위해 십자가에서 당신의 피와 살을 말리셨습니다. 제 부모님께서 망나니 같은 저를 사람 만드시느라 당신들의 피와 살을 말리셨습니다. 제가 사랑하는 제 자식들을 위해 제 피와 살을 말리는 것은 주님과 제 부모님의 사랑에 대한 응답일 뿐입니다.